MICE산업은 회의 관광 컨벤션, 이벤트 전시 산업의 줄임말인데요. 인천시는 MICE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MICE Alliance 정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인천 MICE Alliance는 2010년 12월 인천시와 인천관광공사 등 관련 기관 15개 회원사로 출범했는데요.
2015년 우리나라에 참석한 해외 환자가 15만 해외를 조정하는
올해 58개 회원사로 늘었으며, 앞으로 의료관광 연계 대형 병원과 대형 쇼핑몰 등 회원사를 추가 발굴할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는
또한 대내외 MICE 환경 변화에 대응한 현지 유치 마케팅 다변화, korea MICE Expo 및 국제기구 MICE 커리어 페어 회원사 참가 확대 등을 중점 추진할 계획입니다.
우리나라와 인천의 의료관광
전성수 행정부 시장은 MICE 허브도시를 지향하는 인천만이 가진 차별화된 강점을 집중 발굴하고, 동남아, 인도 등 지역으로 국적 다변화를 추진해 적극적인 현지 협력 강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인천이 지난해 MICE 산업이 보여준 기대 이상의 성과를 바탕으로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MICE 산업의 중심도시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1인당 소비액은 일반 관광객에 비해서 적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
중국.